이차 방정식 근의 공식. 이차 방정식이니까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영, a는 영이 아니다. A가 영이 아니니까 먼저 a로 나누어 주자. X제곱 플러스 a분의 bx 플러스 a분의 c는 영. 이항해 줍시다. A분의 bx는 마이너스 a분의 c. 그러면 x제곱 플러스 a분의 bx 플러스 절반의 제곱을 더해주자. A분의 b의 절반은 이에이분의 b이니까 이에이분의 b의 제곱을 왼쪽 오른쪽에 똑같이 더해주자. 좌변과 우변에 똑같이 더해주자. X제곱 플러스 a분의 bx 플러스 사에이제곱분의 b제곱은 마이너스 a분의 c 플러스 사에이제곱분의 b제곱. 얘가 바로 완전 제곱식. X 플러스 이에이분의 b의 제곱은 분수를 통분하면 사에이제곱분의 얘 먼저 쓰면 b제곱 마이너스 분모 분자 사에이를 곱한 사에이씨. 제곱을 없애주면 사는 이의 제곱, a제곱은 a제곱 분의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그러면 x는 이에이분의 통분이 되어 있으니까 이항해주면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차 방정식 근의 공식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외웁시다.